한국에도 남부지검이 여의도를 이제 관할로 가지고 있다 보니까 여의도 저승사자로 <laughs> 불리기도 하거든요, 남부지검이.
예.
근데 여기서도 보니까 뭐 약간 월가의 저승사자다 이런 별명으로 또 불리기도 하더라고요. 여기서는 보통 어떤가요, 인식이? 네.
제가 듣기로는 이제 뭐 뉴욕의 연방 남부지검이 한국의 중앙지검이랑 비슷하다라고 얘긴 들었는데요.
네.
왜냐면 이제 뉴욕 남부지검이 월스트리트도 관할을 하고 있지만 맨해튼 전체를 관할하고 있고 또 맨해튼뿐만 아니라 뉴욕 남부지검이라는 게 Southern District of New York이라 가지고 Southern District of New York State이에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뉴욕 주가 있으면 뉴욕 주의 남부는 다 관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뉴욕 시티뿐만 아니라 뉴욕의 큰 부분을 관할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역사가 아주 깊은 사무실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매일경제TV 뉴욕 특파원 김용갑입니다. 오늘은 월가에서 월급 받는 부자 월가월부 두 번째 인터뷰로 월가의 최고의 변호사를 모셨습니다. 김준현 변호사님은 검사로 재직할 당시에 한국계 검사 가운데서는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르신 분이시기도 한데요. 월가의 저승사자라 불렸던 뉴욕 남부지검을 진두지휘하셨던 김준현 변호사님 자리 모셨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 시청자분들께 먼저 잠깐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전 지금 국제법률사무소 클리리 갓리브에서 파트너 변호사로 있고요. 뉴욕 사무실에서 주로 white collar investigation 수사 일을 주로 하고 있고요. 일반 소송도 하고 국제 중재도 하고 있고 96년도에 법대 졸업한 이후로 쭉 뉴욕에서 클리리 갓리브나 말씀하신 뉴욕 남부지검에서 검사 생활을 이제 오가면서 27년 해오고 있습니다.
이 몸담고 계시는 로펌이 현재 완전 월가의 중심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잖아요. 주로 어떤 일을 하는 로펌인가요?
이제 저희 클리리 갓리브는 아주 국제적인 로펌이에요.
네.
뭐 사무실이 서울에도 있고 런던, 파리스, 브러셀스, 롬, 밀란, 독일 이렇게 여러 사무소가 있는 큰 국제 로펌 중 하나이고요.
네. 네.
그 중에서도 이제 월가의 은행들이나 국제 그룹들, multinational 그 회사들을 변호하고 대부분 이제 회사나 기관들을 변호하는 로펌이고 또 제가 일하는 화이트 칼라 분야에서는 개인도 좀 변호를 해요.
네.
뭐 이 수사에 걸려 있는 그 executive들이나 남부지검 지금 prosecution으로 당하고 있는 사람들 이제 그런 변호도 하고 저희 로펌에서는 그 유명한 게 나라 변호도 많이 해요. 정부 변호도 많이 해요. 그래서 저희가 옛날에 IMF 때 한국 국가를 변호한 경험도 있고.
아, 네. 네. 예. 네. 아, 그때는 무슨 역할을 했던 거죠?
예. 저는 직접 안 하고요. 저희 로펌이 한국 국가를 변호해서 이제 그 bond들 restructure하고 한국 정부가 issue한 bond를 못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다시 renegotiate하고 sovereign practice라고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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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Sovereign debt practice로 한 파트너 변호사분들이 가서 한국 변호하고 그랬어요.
네. 법조인으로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은 언제부터 이렇게 좀 생각을 하셨나요?
대학교 다닐 때부터 이제 조금 생각은 했죠.
네.
아무래도 그때 제가 대학을 93년도에 졸업했는데 미국에서는 대학을 졸업하고 다시 이제 3년 대학원 학교를 가야 됐기 때문에 학부 때 변호사나 검사가 되려면 학부 때 보통 생각을 해가지고 로스쿨을 apply 하고 그래야 됐기 때문에 대학교 다닐 때 제가 공과보다는 이제 social science 이런 데 좀 interest가 있고 그래서 로스쿨 apply 할까 그때 처음 시작한 거고, 저희 아버지께서는 외교관이셨지만 가족의 뭐 변호사 판사 하신 분들이 좀 계셨거든요.
네. 네. 네.
저희 삼촌 한국서 판사 하셨고 이제 변호사 하시고 사촌 형도 그 판사 하신 분 계시고, 그래서 법에 대한 생각은 이제 조금 있었고 일단 로스쿨 졸업했으면 변호사나 검사 하는 게 주로 가는 방향이니까 그렇게 그때 시작한 것 같아요.
네. 남부지검이라고 하는 곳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국에도 남부지검이 여의도를 이제 관할로 가지고 있다 보니까 여의도 저승사자로 <laughs> 불리기도 하거든요, 남부지검이.
예.
근데 여기서도 보니까 뭐 약간 월가의 저승사자다 이런 별명으로 또 불리기도 하더라고요. 여기서는 보통 어떤가요, 인식이? 네.
제가 듣기로는 이제 뭐 뉴욕의 연방 남부지검이 한국의 중앙지검이랑 비슷하다라고 얘긴 들었는데요.
네.
왜냐면 이제 뉴욕 남부지검이 월스트리트도 관할을 하고 있지만 맨해튼 전체를 관할하고 있고 또 맨해튼뿐만 아니라 뉴욕 남부지검이라는 게 Southern District of New York이라 가지고 Southern District of New York State이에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뉴욕 주가 있으면 뉴욕 주의 남부는 다 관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뉴욕 시티뿐만 아니라 뉴욕의 큰 부분을 관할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역사가 아주 깊은 사무실이에요.
아.
근데 이제 뉴욕 남부지검이 1789년도에 설립됐거든요.
네.
US Attorney's Office가 그게 미국 나라가 생긴 같은 해에 시작했고 이제 1789년이 미국 연방 헌법이 시작한 해거든요.
네. 네.
그전에는 연방 정부가 없었어요. 13개 주만 있고 우리는 연방 정부를 차리자 이래가지고 1788년도에 미국 연방 헌법이 ratify 되고 1789년부터 나라가 시작한 거예요.
네.
연방 정부가. 근데 그때 주는 벌써 오랫동안 정부가 있고 뭐 법원도 있고 검사도 있고 변호사도 있고 이제 연방 정부는 아무것도 없었을 때 처음 차린 US Attorney, 미국을 변호하는 변호사, 뉴욕 district로 차린 게 제일 처음으로 차린 오피스고 그렇기 때문에 일반 생각하기를 연방 검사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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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근데 US Attorney라는 건 형사소송만 하는 게 아니에요. 민사소송도 해요. 그러니까 미국을 정보하는 변호사다.
아, 그렇군요. 네. 어.
그래서 검사도 하고 민사소송도 하고 그게 US Attorney of Southern District of New York이라가지고 아주 역사가 깊고 미국 법무부 Department of Justice보다 한 100년 정도 미리 생긴 오피스고 법무부가 차려지고 이 US Attorney Office들이 그 밑에 들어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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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나 상징적인 곳에서 일을 하시는 동안 총괄을 하신 거잖아요. 남부지검의 검사장 대행을 하셨었는데 트럼프 대통령 당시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네. 그때 당시에 걱정도 좀 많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여러모로 아무래도 너무 중요한 자리고 너무 많은 것들을 또 결정하고 선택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좀 갑작스럽게 맡게 되셨던 거죠?
그렇죠. 좀 갑작스럽게 맡기게 된 게 제 predecessor가 프리트 바라라라고 뭐 같이 오래 일한 검사고 제가 그때 number 2였어요.
<laughs> 아, 네. 그렇죠.
Deputy US Attorney.
네.
그리고 그 전에 제가 Chief of the Criminal Division 형사부의 Chief로 있었고 그 전에 또 Chief Counsel, 그러니까 US Attorney의 head 변호사로 있었기 때문에 이제 갑작스럽게 제가 US Attorney가 됐지만 한 3, 4년 동안 이 사건이나 소송은 제가 쭉 같이 일하고 케이스들도 알고 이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책임감이나 pressure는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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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 중요한 오피스고 큰 사건도 많고 트럼프 대통령 때는 어려운 점이 많았죠.
네.
Independence나 이런 거를 이제 아주 중요시하지 않는 administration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데 이제 스트레스나 pressure는 있지만 사건들이나 이런 건 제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큰 부담은 없었고 그래도 이제 아무래도 중요한 자리고 중요한 사건들도 있고 때문에 제대로 해야겠다 이런 responsibility는 있었죠.
아. 네. 검사로 지내실 때 맡으신 사건 중에 기억에 남는 사건이 있으시면 있다면 어떤 거 있을까요?
예, 2000년부터 2006년은 제가 주니어한 검사 쭉 차츰 올라가 가지고 한 2년 있다가 Organized Crime and Terrorism Unit에 한 4년 지냈어요.
네.
거기가 이제 조직범이나 테러범을 맡은 검사부인데 제가 마지막으로 한 케이스가 조직 중에 마피아, Gambino Family. 그 미국은 그 마피아가 이제 가족, family가 다섯이 있거든요.
아, 네.
Italian 마피아 가족이 그 중에 하나가 Gambino family인데 거기 두목이 옛날에 존 가티였고 그 다음에 그 존 가티의 형 피터 가티가 존 가티 감옥 가고 나서 두목으로 있었고 그 다음에 아들 존 가티 주니어가 두목을 했는데 제가 그 사건 피터 가티랑 존 가티 케이스를 둘 다 했었어요.
네. 네. 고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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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남부지검에 계시는 동안 이제 이 조직폭력배들하고도 이렇게 뭐 범죄와의 전쟁을 벌이셨지만 화이트 칼라 범죄도 좀 많이 다루셨을 것 같은데 기억에 남는 거 혹시 좀 어떤 사건 있으세요?
아무래도 남부지검이 월가를 관할하고 있기 때문에 화이트 칼라 케이스가 많아요.
네.
또 중요한 게 많고.
네.
근데 그 중에 미국에서 나온 insider trading 사건 뭐 한 7, 80%가 뉴욕 남부지검에서 prosecute 되고 있고 또 이제 큰 은행들 그 문제가 있든지 sanctions, corruption, AML, anti-money laundering 이런 그 문제가 걸릴 수 있는 사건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게 거의 남부지검에서 나오기 때문에 제가 그걸 이제 supervise하고 또 국제적으로 외국 회사들이나 외국 은행들 이 문제가 걸릴 수 있으면 이제 뉴욕 남부지검에 걸릴 확률이 높은 게 미국의 관할이 아주 넓다고 보고 미국 검사들이 이제 세계적으로 이렇게 enforce하고 다니고 있기 때문에.
네. 네.
근데 이제 미국 관할이 있으려면 미불 US 달러가 transaction에 들어가 있으면 관할이 있을 수 있고 거의 뭐 미불 많이 쓰니까 뭐 bribe나 corruption이나 문제가 있을 때 미불이 들어가고 미불이 들어가면 일단 이 wire transfer에서 이 뉴욕 남부지검을 터치 안 할 수 없는 게 거의 이제 미불을 transfer하면 correspondent bank가 있어야 돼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근데 거의 그게 다 많이 뉴욕에 있기 때문에 이 관할을 찾으려면 쉬워요.
네.
뉴욕 남부지검에서는.
오.
미불이 왔다 갔다 했으면 여기 어디선가는 와이어가 들어왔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건을 많이 다루고 있었어요.
여기 로펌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인턴도 하셨고 그다음에 검사 생활을 안 하실 때는 계속 이 로펌에 왔다 갔다 하신 것 같은데, 한국에서는 사실 그렇거든요. 검사 지검장을 하면 뭐 워낙에 이제 전관이라든가 뭐 이런 뭐 예우들이 아직 뭐 여전히 좀 있다 보니까 굉장히 여기저기서 많이 이렇게 모셔가려고 하는데, 이 로펌에 꼭 계시는 이유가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뭐 로스쿨 나올 때부터나 지금까지 미국에 있는 로펌 중에 quality나 reputation에 있어서 이 로펌 클리리 갓리브가 아주 뭐 우수한 로펌 중 하나이고 또 국제적인 면도 있고 그래서 제가 뭐 옵션들이 있죠.
네. 네.
뭐 딴 데 갈 수도 있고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이 로펌만큼 legal excellence 우수성, 우수함이나 뭐 culture, 여기 문화의 이제 그 collegiality, 그 동료성 뭐 그리고 이제 국제적인 practice 그리고 국제적 reputation 있는 로펌은 몇 없다고 생각하고 있고 큰 로펌 중에 여기보다 변호사 수는 많은 로펌들도 있고 그지만 그런 데는 이제 좀 더 그만큼 quality가 유지되기가 어렵죠.
네. 네. 음. 음. 네.
쭉 제가 생각에 이 로펌이 최고이지 않나 해서 생각해서 계속 돌아오고 있습니다.
음. 미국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 중에 이 한국계에 계신 분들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게 마냥 쉬운 일은 아니라고 들었거든요. 백인들 중심의 사회이기도 하고 올라가시는 데까지 뭐 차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좀 없나요?
미국 사회가 아직도 인종차별 문제도 많고 그렇지만 그래도 딴 나라보다는 diversity가 있고 또 어느 정도의 meritocracy랄까?
음.
일 잘하고 열심히 하면은 artificial한 ceiling이 있는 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국계 변호사나 검사로서 하고 싶었던 걸 못하고 뭐 그런 경험은 뭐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더 시니어해지면서 돌아보면 뭐 일 잘하고 열심히 하고 그러면 계속 올라갈 수 있고 제가 보기에는 뭐 이 월가나 미국 사회가 아직도 improve 돼야 할 면도 많고 그렇지만 세계적으로 opportunity가 많은 곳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쭉 가면서 이제 동양계 리더들도 많아지고 옛날보다 갈 길은 멀지만 아직 그래도 못 갈 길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어쨌든 기회들이 있다 보니까 한국에서도 미국에 와서 검사 생활을 한번 해봐야겠다, 변호사 생활을 해봐야겠다 이렇게 꿈꾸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가장 중요하게 좀 갖췄으면 하는 소양, 그리고 뭐 어떤 덕목이 있으면 이런 분들이 하기 좋지 않겠냐라는 게 있다면 좀 뭐가 있을까요?
뭐 벌써 많이 하고 계세요. 저희 로펌 resume를 봐도 뭐 대학은 한국서 나오고 미국에서 로스쿨 나와가지고 이제 변호사 하고 계신 분들이 쭉 있기 때문에 제가 줄 수 있는 어드바이스는 뭐 아주 베이직한 거죠. 저희 로펌이나 다른 로펌들이 변호사를 고용할 때 보는 게 로스쿨에서 공부를 잘했냐, 열심히 했냐, 그레이드는 어떠냐, 열심히 일한 경험이 있고 저지먼트 이런 게 있고 이제 인터뷰에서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좀 인텔리전트하게 말할 수 있냐 이런 거를 보고 뭐 특별히 뭐 외국에서 왔다 이래가지고 아니면 그 한국계라 가지고 뭐 딴 사람보다 오퍼를 받기 어려운 점은 없기 때문에 그냥 좋은 경험을 찾고 로스쿨 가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로스쿨에서도 수업 이외에도 이제 경험이 많이 있었으니까 뭐 이런 clinical work도 있고 뭐 학생 그룹 이런 데서도 좋은 경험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제 successful한 한국계 검사나 변호사분들이 많이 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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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계 검사 출신으로는 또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가신 분이라는 어떤 상징적인 또 타이틀을 현재 갖고 계시기 때문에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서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어떤 일들도 많이 하셨으면 하는 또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고, 앞으로 좀 어떤 계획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구체적인 뭐 특별한 계획은 없습니다. 뭐 지금 제가 이 좋은 이 국제적인 로펌의 파트너로 일을 하고 있고 중요한 클라이언트를 위해서 사건들 맡고 일하고 있고 지금 계획은 계속 변호사 생활을 하면서 배우고 좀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게 계획이고 뭐 다른 뭐 기회가 있을지 없을지 뭐 그건 지금 알 길이 없으니까 그냥 그게 계획입니다.
일단은 또 맡은 자리에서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아무튼 뭐 좋은 귀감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금 이 정도의 커리어를 갖고 계신 분도 배우겠다는 말씀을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감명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바쁘실 텐데 인터뷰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